반갑습니다. 조스타입니다. 네, 이제 훈훈한 일들이 있었죠? 네. 야, 이것도 귀여운 아줌마한테 똑같이 사온 건데, 요것도 끝장이랑 윗장이랑 이게 분리가 돼 있죠? 이것도 마지막 장이랑 또 첫 장이랑 이렇게 갈라져 있는 그런 거예요. 근데 요 앞판이 좋았죠? 요 앞판이 좋았기 때문에 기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여러분, 오늘 여러분은 조스타의 3제가 끝나고 스피또로 인생이 바뀌는, 거듭나는 그런 역사적인 광경을 오늘 보게 될 것입니다. 근데 이제 또 처음 시작하기 전에 제가 이제 부산 잘 갔다 왔잖아요. 12시간 운전하고 왔는데 오늘 아침에 저희 와이프가 저희 아이랑 저기 어디냐? 스케이트를 타러 갔는데 거기서 이제 제가 차를 뽑은 지 얼마 안 됐잖아요. 저희 와이프 차. 모델 Y인데 옆에 휀다를 다 긁어먹었습니다. <laughs> 안 좋은 날이 있고 있으면은 좋은 날이 분명히 오기 때문에 오늘 이 스피또에서 저는 그거를 만회할 수 있을 거라 기대합니다. 저희 와이프한테 박은 김에 로또나 사라고 했는데 샀는지 모르겠어요. 네. 항상 휀다 밑에 조금만 긁은 거지 이제 당첨이죠. 야, 딸기 됐습니다. 그 옆에 문자까지 다 긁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감사하면서 살아야겠죠? 네. 인생은 이제 모두가 다 그렇죠. 이제 제가 40살이 넘으면서 느낀 거지만은 40살이 넘으면서부터는 좋을 날이 잘 없다. <laughs> 적어도 저는 그래요. 재밌는 일도 많이 없고 이제 뭐 이렇게 큰 나쁜 일이 안 생기면 이제 감사하면서 사는 게 그런 겁니다. 자, 딸기, 딸기, 딸기. 아, 2,000원. 그래도 첫 장부터 꽝은 아니고 시작되는 게 괜찮죠. 야, 오늘 또 20분이 넘게 접속해 주셨어요. 근데 이제 제 스피또 방송은 항상 20분 정도가 맥시멈이죠. <laughs> 더 올라가진 않습니다. 뭐 하여튼 그런데 이제 또 이제 두 번째 장 또 긁어보죠. 아, 스피또 천의 기운을 와서 이 극극이가 잘 긁어주길 기도합니다. 이제 첫 장, 첫 장 또 안 됐죠.
첫 장 안 되면은 좀 쓸쓸합니다. 쓸쓸해? 씁쓸합니다. 아, 오늘 토요일 날 또 이제 아유, 이 두 번째 장은 올깡입니다. 에휴, 올깡이고. 자, 이제 또 다음 노가리. 아, 요즘 이제 비행기가 좀 문제가 많죠. 근데 이제 저 이제 회사 다니는데 여기 회사 이사님이 계신데 명절을 맞이하여 진짜 오랜만에 애가 홍콩에 가고 싶다고 해서 홍콩을 다 예약을 했는데 근데 어저께 출근하니까 안 가셨더라고요. 그래갖고 왜 그러시냐 물어봤더니 애가 아파갖고 여행을 다 취소했다고 그러더라고요. 근데 혹시 열경기라고 아세요? 네, 이제 저 열경기라고 제 동생도 저 어렸을 때, 아, 야, 20억의 꿈! 오늘 20억의 꿈 한번 또 봅니다. 또 마지막 장에 긁어보겠습니다. 아, 이게 열경기 얘기하니까 또 이게 나오네. 열경기가 뭐냐면은 이제 발작처럼 갑자기 눈을 뒤집고 막 이렇게 막 발 떨면서 막 죽을 것처럼 그러는 게 있어요. 근데 제 동생이 어렸을 때 그걸로 죽다 살아났거든요. 제 동생이랑 저랑 7살 차이 나는데 제가 초등학교 저학년 때 맨날 병원 쫓아다니고 막 애가 막 뒤집어져 갖고 막 그 뭐라고, 위장 또 됐죠? 병원 쫓아다니고, 그리고 막 제가 충격적인 게 기억나는 게 막 이렇게 막 저의 동생이 막 어렸을 때 막 지 혀를 물고 막 죽으려고 하는 것처럼 막 그런 거 하는데 이제 엄마가 막 손을 집어넣어 갖고 못 깨물게 하려고 막 그런 거 하고 피 막 나고 막 그런 것도 내가 기억이 나거든요, 초등학교 때. 아하, 여러분 20억의 꿈이 또 나왔습니다. 용범님, 이거 두 장 중에 20억 나옵니다. 페이크 아니에요. 야, 20억의 꿈. 야, 오늘 근데 진짜 뭔가 좀 좋네요. 근데 어쨌든 제 동생은 어렸을 때 막 한약 같은 것도 많이 먹고 해갖고 지금은 건강해요. 예, 근데 지금 저 이사님 자제분은 지금 이제 초등학생 이제 저학년인 것 같은데 그렇게 이제 열경기를 해갖고 여행은 못 가게 됐다고 하더라고요. 여행이 문제입니까? 아, 또 밑에 장 한 장 붙었죠? 좀 빨리 나았으면 좋겠어요. 그것도 아직 막 정확한 원인을 잘 모른다고 하더라고요, 열경기라는 게. 제 동생이 벌써 35인데 아직도 그 원인을 모르면 도대체. 아하! 4,000원! 야, 이거 야, 귀여운 아줌마가 좋은 건지. 자, 여러분 20억의 꿈 두 장.
20억의 꿈 두 장이 왔습니다. 20억의 꿈 두 장 남은 이제 시점에서 제가 또 이제 오늘 꿈을 꿨습니다. 여러분 유튜브 보겸이라고 아시나요? 엄청 유명한 양반인데 막 구독자가 막 1,500만 명이나 돼요. 근데 그 양반이 돈을 많이 벌어서 그러는지 막 돈을 뿌리거든요. 근데 이제 포르쉐도 준다고. 그래서 제가 거기에다가 댓글 달아놨거든요. 근데 이제 그거 당첨되는 꿈을 꿨어요. <laughs> 근데 당첨이 됐는데 막 시기 질투하는 사람들한테 쫓기는 꿈을 꿨어요. 그래갖고 포르쉐를 바라는데 포르쉐가 다 박살이 나고 저는 막 그 사람들한테 두드려 맞는 꿈을 꿨거든. 자, 여러분 그 꿈이 20억이 당첨되는 꿈입니다. 자, 쪼이는 맛으로 가보겠습니다. 자, 4,000원, 4,000원은 지나가고요. 자, 1억 원도 1억 원도 지나갔죠? 10억인 줄 알았네. 씨. 자, 아이 10억 지나갔죠? 네. 용범님처럼, 네, 페이크. 네, 2,000원 두 장. <laughs> 늘상, 있는 일입니다, 여러분. 아, 자, 한 장 더 남았습니다. 아, 리틀 보내. <laughs> 네, 흉몽 맞습니다. 근데 흉몽이어도, 모두가, 아니, 그러니까, 포레스트 엘님, 처음 뵙겠습니다. 반갑습니다. 흉몽 맞아요. 근데 흉몽 마저도, 긍정의 힘으로 <laughs> 잘 될 거다, 잘 될 거다 하면서 긁는 겁니다. 원래 인생이 그렇게 가는 거예요. 자, 또 가봅시다. 라코닝님, 힘을 주십시오. <laughs> 아이, 무슨 쪼이는 맛이 하나도 없어. 아이씨. 2,000원. 에이씨. 첫 방부터, 에이씨. 자, 여러분. 그래도 저는 오늘 유로크롬 2,000원. 자, 요것도 요렇게 당첨됐죠? 그럼 얼마죠? 4,000원, 8,000원, 아니지. 4,000원, 8,000원, 12,000원, 14,000원. 야, 오늘 수익률 좋죠 또. 루비에스님 반갑습니다. 아, 요거는 제 구독자 ABC님께서 사주신, 후원으로 사주신 극극이라는 제품이고요. 쿠팡에 극극이라고 쓰시면 잘 나옵니다. 네, 이거 하나에 한 5,000원인가 해요. <laughs> 배송비가 붙기 때문에 조금 더 비쌀 수는 있습니다.
어찌 보겸이 준 포르쉐가 난도질 당하는 꿈은 역시나 흉몽이었고요. <laughs> 저는 오늘도 이렇게 그래도 스피또 새해 첫날, 아, 새해 첫날, 그치, 이제 음력 새해 첫이니까 음력 이제 지나고 나서 자 긁었는데 오늘은 여러분들 많이 와주셨고 동접자 수도 오늘 꽤 많았고 여러모로 이제 좋은 스피또 방송이었다. 그렇습니다. 요거는 또 두 개로 잘라갖고 편집해갖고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보겸을 책임져라. <laughs> 그러게 아직 발표 안 한 것 같더라고요. 제가 보겸의 포르쉐가 당첨이 돼서 보겸님과 같이 촬영하는 그날이 오기를 바라겠습니다. 리틀 포레스트 L님도 꼭 그렇게 빌어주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요즘 나라 국제 정세고 나발이고 다 힘든데 여러분 이제 정치는 지들 알아서 하라고 하시고 일단 전쟁은 안 날 것 같으니까 긍정적인 마음으로 열심히 한번 살아봅시다. 우리 모두. 1,000만 원 당첨. 그쵸. 다 그거 보고 구독하세요. 그 이후로 1년이 지났는데 별일이 없죠. <laughs> 물러갑니다. 또 다음 주에 요렇게 또 준비해서 라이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좋은 밤 되시고요. 건강 유의하시고요. 물러갑니다.